바로 여기가 피라미드 정문이에요. 요 스핑크스 앞에 바로 보이는 거 있죠? 세계 관광문화유산이 맞는 건지 백 퍼센트 외계인이 진 것 같아. The elevator already something. One, two, three. 밖에 보시면 공공장소인데 이것들이 돈 받아 처먹으려고 분명히 돈을 많이 뜯길 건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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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참 사기인가? 이건 뭐 사기에 가깝지 않은가?
Hey, love you, Korea. Love you.
맞아. 사막은 사막인가 보다 진짜.
House look like? No, not the tree.
아, 그 바람에 모래가 너무 많아. 살짝 돌맛 있잖아요. 돌맛? 흙먼지 맛? 아, 여기가 피라미드 입구구나. 여기가 피라미드 정문이라고 하네요. 저 앞에 표 사는데.
Ten.
Ten?
How are you?
아유. 처음에는 뭐 냄새가 나서 못 준다고 했다가 또 낙타 냄새, 낙타 냄새. 어.
Three. No, one second.
피라미드 앞에서 밥도 먹어볼 줄이야. 응? 누가 알았겠어. 꿈에도 상상을 못 해본다. 세상 참 살다가 볼 일이야. 백 퍼센트 외계인이 진 것 같아. 이집트 사람들 말 바꾸는 데는 진짜 뭐 있는 것 같아. 그 계약한 대로 이행이 다 안 되네. 지금이 새벽 세 시예요. 밑에 주인장이랑 조금 말다툼이 있었는데 비디오를 또 못 찍게 하더라고. 해결을 좀 못 봤거든요. 싸우기만 하고. 우선 지금 요 방에 있는데 원래 계획은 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피라미드 view를 보여드리는 거였는데. Hi. Ah, finally. Hello.
Welcome, sir.
Let me give you my uh, Agoda, yeah, Agoda.
Agoda, Agoda.
Okay, one.
Why you do the video? Don't
유튜브, my YouTube. 지금 숙소 체크인을 했는데 주인하고 좀 문제가 좀 생겼어요. 좀 다퉜는데 비디오를 또 못 찍게 하더라고. 유튜브. 방을 좀 받긴 했는데 제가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어요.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는데 피라미드 뷰 방이 있었고 일반 룸 방이 있었어요. 일반 룸 방은 이십 불 정도였고 피라미드 view는 오십 불이었어요. 삼십 불 차이 나죠. 이집트에서 삼십 불은 엄청 큰 돈이거든요. 그리고 호텔 자체가 여기가 좋은 호텔은 아니니까 오십 불도 꽤 많은 투자인데 와서 보니까 일 층에다 방을 주고 피라미드 view도 아니고 city view고 밖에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그냥 건물들 사이에 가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건물밖에 안 보여, 건물. 지금 피라미드 view 때문에 돈을 더 지불하고 온 건데 제가 지불한 방을 지금 못 받아서, 원래 계획은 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피라미드 view를 보여드리는 거였는데 사기인가? 이건 뭐 사기에 가깝지 않은가? 아마 딴 방을 준 거 같아. 다른 사람들한테. 막 그 방이 뭐 처음에는 뭐 냄새가 나서 못 준다고 했다가 또 뭐 해서 못 준다고 했다가 뭐가 고장났다고 계속 말을 바꾸네요, 주인이. 하, 너무 힘들다 진짜. 여보세요? 아고다입니다, 고객님. 결국에 방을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을 옮겼고요. 아까랑은 좀 방이 좀 틀리죠. 삼 층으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좀 피라미드 view가 보이는데 발코니에서 이제 나가면 이제 앞에 피라미드가 지금 나, 어, 이게 고프로로 찍은 거라서 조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피라미드가 보이고요. 아, 싸워야 되는구나. 이집트에서는 한 뭐를 해도 다 싸워야 되는구나. 저도 이집트도 처, 이집트 여행이 처음이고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 파라오, 파라오 방 구성도 이집트 같네. 아무튼 어, 지금이 새벽 다섯 시가 넘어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휴식을 좀 취하고 내일 피라미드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잠 좀 자자, 잠 좀 자자. 꿀한 소리, 잠 좀 자자, 잠 좀 자자. 음, 좀 잤고요. 한두 시간 잤고, 음, 밖에 뭐 계속 빵빵대고 뭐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호텔에서 본 view고요.
자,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조식 먹으러 올라왔고요. 잠을 많이 못 잔 상태인데 조식은 또 먹어야죠. 이집트식 전통 조식이라고 해요. 우선 납작빵인 에이시가 나왔고요. 근데 보면 난이랑 좀 비슷한 빵 있잖아요. 그런 빵이고, 치즈 같은 것도 좀 썰어왔고, 음, 가지 같은 것도 좀 가져왔고, 계란도 붙여서 가져왔고, 치즈랑 햄이고, 이거는 이제 빵이랑 찍어 먹는 것 같아요. 네, 요것의 정체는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 숙소를 여기로 일부러 첫날 여기로 잡은, 잡은 이유가, 제가 일어나서 이제 피라미드 view를 무조건 보려고 여기를 잡았는데, 어제 오자마자 숙소 <laughs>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그 방을 줄 수 없다고 해서 문제가 있었고요. 우선은 아, 좀 시식을 먼저 좀 해볼까요? 이게 뭐 허무스, 후무스 같은 것 같은데 살짝. 음, 맞아. 후무스 맞아. 근데 행, 태양이 확실히 강렬하네. 그리고 밥 먹는데 바람에 모래가 너무 많아. 밥을 먹으면서 살짝 돌맛 있잖아요. 돌맛? 흙먼지 맛? 흙맛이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 바람에 흙이 너무 엄청 많아. 사막은 사막인가 보다 진짜. 피라미드하고 스핑크스 쪽에 근데 사막이야 다. 이집트의 구십오 퍼센트 면적이 사막이라면서요. 이집트에서 첫, 처음 먹는 첫 끼 식사고, 우선 제 입맛에는 좀 맞네요. 아직까지는. 일단 투어를 하기로 해서 아침을 먹고 좀 내려가서 조금 더 쉬었다가 이제 이따 투어를 갈 거예요. 피라미드 앞에서 또 먹어볼 줄이야. 응? 누가 알겠어. 꿈에도 상상을 못 해보다. 세상 참 살다가 볼 일이야. 바로 여기가 피라미드 정문이에요. 요 스핑크스 앞에 바로 보이는 거 있죠? 여기가 피라미드 정문이에요. 근데 세계 관광문화유산이 맞는 건지 의심이 될 정도로 정말 허접하더라고. 뭐 호텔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inn이라고 표현을 할게. 피라미드가 확실히 세 개가 딱, 딱, 딱 보이고, 뒤쪽으로 또 세 개가 더 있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피라미드가 있고, 그 스핑크스가 그 앞을 이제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비디오로 보셔서 스케일에 대한 감이 좀 없겠지만 스케일이 굉장합니다. 우선은 와, 피라미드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진짜 뭐 스케일이 엄청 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스케일이 백 퍼센트 외계인이 진 것 같아. 여기는 엘리베이터부터가 어우 무서워. 타면 죽겠어. 레지던트 이블의 영화 있잖아요. 엘리베이터에 목에 사람 끼는 거, 그런 거 같아. 아, 여기가 피라미드 입구구나. 피라미드 입구인데 존나 허접해.
여기가 피라미드 정문이라고 하네요. 저 앞에 표 사는데 존나 부실해 보여. 허접해. 존나 허접하고, 여기는 딱 보면 나는 피라미드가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줄 알았거든? 사막 한가운데 있는 게 아니었네, 피라미드가. 여기는 피라미드인데 여기는 바로 도시야. 피자헛 바로 있어. 피자헛 있고 케이에프씨도 있어. 여기는 피라미드, 여기는 도시야. 바로 도시view. 바로 도시 앞에 피라미드가 있는 거였어. 나는 사막 한가운데 피라미드가 있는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알고 보니 아니었네. 있어.
Yeah, my friend. I call them Bolosea.
예, hi. 공공장소인데 이것들이 돈 받아 처먹으려고 그러네, 완전. 음료수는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랍 아이스크림 이렇게 생겼네, 안에는. How much is it?
Ten.
Ten?
How are you? Come again.
Yeah.
Hmm?
Ah, yeah, camera, yeah.
Close by video blood.
어? Close white?
Close by camera, close by camera.
Close.
This is free.
Bye bye.
Hey, this is free, free. Bye bye.
<laughs> No, no, good.
Hey, love you Korea. Love you Korea.
Bye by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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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Come. Hey.
I don't need it.
Bye bye. Hey. What is this? Hey.
The head.
What is this? No. Okay, no, look, look.
I don't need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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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No, no. 이게 장난 아니야. 아, 호텔 직원이 도와줬어. 아, 밖에 너무 더워. 호텔로 피신 왔어요. 밖에 삐기 장난 아니야. 아, 무서워, 무서워. 자, 피라미드 안에 들어왔어요. 피라미드 안에 들어왔고, 자, 오늘의 투어 가이드 오마입니다. Can you say hello to my channel?
Hello, how are you?
<laughs> Okay.
I hope to see you in Egypt.
My tour guide Omar today. 스핑크스가 바로 보이네. 더워도 너무 덥다. 자글자글 이는 이 태양. 그리고 의자가 엄청 많네. 어, 뭐하는 무슨 뭐 행사할 때 쓰는 의자인가? Photo, photo 찍는 포토존을 알려준대요.
Body Bada lines.
아하.
Bada line is strong. Face, face of life is white. Sunset become bad.
The east side sunrise and the west side sun.
Yeah, sunset back.
어. 낙타 냄새, 낙타 냄새. 목이랑 다리는 다 잘렸어요. 이쪽으로는 다 사막이네요. 뒤쪽으로는. 그래도 우리가 교과서에서 봐왔던 기자 피라미드, 기자 피라미드를
Yes.
엄청, 엄청 높아. 생각보다. 낙타가 <laughs> 불쌍하대요, 되게. 너무 무거워, 무거워서. 낙타 냄새, 낙타 냄새.
How it look like? No, not the three.
아.
Three. Three. Three.